잠깐만, 나 여기 너무 아픈데?
자, 마지막이에요.
다 아픈 거예요.
다 아팠어.
다 아픈 거예요.
아니, 아픈 걸 왜 이렇게 싫어해?
아니, 잠깐만, 이거 나
장훈 형 안 들어가, 손이 아니, 원래 아픈 게임이에요.
구멍, 구멍이 너무 작아.
됐다, 됐다.
너무 많아.
아, 잠깐만. 아, 나 너무. 아, 아, 아. 구멍이 왜 이래? 여기. 이거 봐.
아, 아, 그래.
아, 참고 하는 거예요.
그게 아니라 내가 굵으니까.
아니, 자, 해줘.
아니, 아대를
아!
땡깡 진짜 심하다, 땡깡. 우리 장훈이 형 어린아이입니다.
동네 내 친구 중에 이런 친구 있었거든.
등치는 큰데
등치는 큰데.
아, 나 진짜.
아, 진짜.
더 넣어야 돼요. 불어! 불어.
더 넣어야 돼요. 손가락을 더 넣어야 돼요.
아, 그러니까 이거 이상하잖아, 내가. 아, 잠깐만.
빼면 지는 거야. 아, 빼면 지는 거야.
아, 이거 손가락을 봐봐, 이거.
아, 진짜 장훈이 진짜. 야, 내 발가락보다 큰, 큰 거 같다, 진짜.
두껍네.
아니, 이거 너무 아파요.
오래 버티면 이길 것 같아, 이거 아파가지고.
아우, 진짜.
장훈이 형이 못 견딘데.
장훈이 예민하단 말이야.
좀만 참아요, 좀만 참아요. 아예 신경 쓰지 마, 아예 신경 쓰지 마.
아, 아파, 아파. 아파라.
아!
형 참아야 돼, 참아야 돼. 형 참아야 돼요.
아니, 나 지진 않아, 확실히. 근데 내가 누르질 못하겠어. 이게 여기가 아파가지고.
그러면, 그러면 지는 거야.
지는 거야.
여기 좀 작게만 안 돼, 여기. 요만큼만?
이게 형, 맞춤 정장이 아니에요.
어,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. 이거 봐. 옆으로 갔더니 살이 찢어질 것 같아.
아, 빨리 들어와요.
안 찢어져요.
아, 들어와봐요, 빨리요.
빨리 시작하세요.
아, 너무 피곤하다.
아, 자, 자, 자,
지금
야, 다 이래. 참는 거야. 다 그래, 다 얘도 그래.
아,
아, 참을 수 있다니까.
못 참아.
아, 정말 손 많이 간다, 진짜.
자, 준비.
몇 시야?
와, 대박이다.
다 왔습니다, 다 왔습니다.
사이드로
갈 수 있어요.
잠깐만.
이 형 진짜 너무하네.
에이, 진짜
김종국, 김종국 손가락으로 밑에다 이걸로 잘렸다니까, 이걸로. 야, 이런.
내가 언제요?
너. 아, 진짜.
그만해라, 진짜. 그만해라. 이게 뭐야.
내가 언제요? 야, 그냥 너 가!
아, 무슨
너 그냥 가!
아, 거기까지 말씀하세요, 형. 듣지 마세요. 듣지
아, 나 정말 진짜.
일단 유재석 씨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.
제가 패션 피플 아, 잠깐만. 관련이 있어요?
얼마나 촌스러운 게 나올까?
전혀 관련.
아이템은 패션 피플.
제가요?
아, 저거네.
저 뭔데? 아, 아 잠바, 봄잠바! 아, 잠바, 봄잠바! 봄잠바! 내가 봄에 지효야! 봄잠바다! 야, 내 옷인데 내가 알지?
사파리?
지효야!
지효야, 나도 알아, 나 알아.
야, 구제, 구제.
아니, 봄잠바라니까.
구제.
세 글자?
보세, 보세.
몇 글자인가요?
세 글자, 약간 색깔과 관련이 있어요. 오케이, 그거 맞네.
아! 야, 우리 팀 색깔이랑 비슷해.
그래. 아, 아,
뭔데?
그거 맞나?
아!
색깔을
여길 봐!
자, 송지효 씨.
블루종?
어, 맞아.
야, 어떻게 알았니? 야, 야, 너 어떻게 알았니?
몰랐어.
뒤에서 홍진경 이거 패션 지면 정말 큰일 나.
누나 이거 제발 이겨주세요.
야, 너 진짜 창피하다. 모델인데 너.
자, 다음 문제 드릴게요. 이거는 장식을 지칭하는 말인데요. 문제 바로 드릴게요.
무슨 장식이요?
뭐예요?
아, 아, 홍진경, 홍진경 빨리, 홍진경 빨리, 빨리.
세 글자.
세 글자?
어.
반짝이.
아.
반짝이. 누나 안 되겠다.
야,
자존심 부리지 마.
옛날 사람이네.
반짝이는.
야, 진경아, 너 진짜 옛날 사람이다.
반짝이.
그러면
요즘에 좀 유독 심했어요. 상담 치료를 받으려고 했어요.
널 지원하기 위해서 왔다.
기린, 기린, 기린.
제가 반드시 복수하겠습니다.
그게 오늘이구나.
아니, 한 배를 탔습니다.
기린들이라서.
이제 진짜 놓치면 안 돼.
야, 그냥 너 가!
내가 아시안게임 결승에도 이렇게 쫄질 않았어.
전 세계 이 미터 오 중에 제일 귀여울 거야.
복수라고요, 오늘.
어디 좋아?
야, 아무도 없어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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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뒤에.
천천히 가, 가, 가. 됐어, 오케이! 가, 가! 잡으자! 나와, 나와, 나와!
You ready? Let's go!
광수가 커 보이지 않는다. 광수가 안 커 보여.
아, 이러니까 진짜 광수가 커 보이진 않네.
아니, 이 사이에 있으니까 내가 되게 여성스러워진다.
누나 김치나 줘.
아니,
그만해. 아, 지금 왜 자꾸 김치 달래? 일단 앉으세요, 앉으세요.
꼬들배기, 꼬들배기.
아니, 얘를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예요, 근데?
누가, 누가?
아, 장난 아니에요.
광수를 누가 괴롭혀?
얘기 좀 해주세요.
아니, 사실 얘가 아시아 프린스고, 지금.
우리가 만들어준 거야.
원래부터 형 원래부터.
아니, 아니, 여기 광수를 아시아
그렇게 따지면 형도 한 하면 된 거잖아요.
이상한 소리 치지 말라.
프린스를 만든.
진경아, 진경아, 너 지금 표정 얼마 이상했는지 알아?
Princess. Princess.
말 좀 하게 해줘.
Princess 얘기하라고.
말씀하세요.
광수를 또 아시아 프린스를 만든 게 이 프로그램이고 여기 멤버들이시니까 오늘 저도 좀 잘 부탁드립니다.
아유.
진경이는 갑자기 진경이는 진짜 야망이 있어요.
오늘 야망이.
아니, 진경이는 진짜.
내가 볼 때 질 수가 없어. 게리가 덮을 수가.
이게 길이 차이가.
봤거든?
야, 동훈아 보여줘. 너의 엄지.
얘도 요즘 조금 신경 쓰여.
동훈 형도 엄지.
왜 이렇게 커?
엄지, 엄지만 발달됐어. 엄지
대박이다. 이거만 보면 백팔십오야, 키가.
자, 준비.
여기서라도 너는. 아까 그 느낌대로, 그 느낌대로.
야, 기우 잘한다.
어, 됐어, 됐어.
잡아, 잡아, 잡아. 그렇지. 그렇지.
아니, 얘가 여기 들어가니까 괴물센터야.
야, 백구십을 이겼다. 백구십을 이겼어.
이겼어.
광수.
아, 예. 이기면.
야, 광수.
야, 이게 작은 거인이야.
잘해. 광수
작은 거인이야.
아, 아니, 그 이 안에서만큼 너는 진짜.
엄지거인이야, 엄지거인.
형, 우리 조합을 한번 바꿔주세요. 우리 조합을 한번 바꿔주세요.
나랑 장훈 오빠랑 같이 하고 두 사람이
네, 한번 체인지 한번. 네. 형, 우리 일단 밑으로 들어가. 밑으로 들어가.
아유,
아유. 힘들다, 힘들다. 야, 이거 되게 힘든가 봐.
양쪽에서 또.
형 진짜 내 집이 걸려 있어요. 지우가 저기 살려주지 않았으면. 야, 그래도 어떻게 하나를 찾았네. 아, 저 뭐야? 아, 뒤에서 언제 왔어? 아, 뒤에서 언제 왔어? 아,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지. 아, 뒤에서 언제 왔냐?